음식물 쓰레기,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이제는 혁신이 필요합니다. 여기, 당신의 주방을 바꿀 차세대 음식물 처리기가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듭니다. 놀라운 비밀은 바로 영구 미생물에 있습니다. 한번 투입으로 반영구적인 분해 능력을 자랑하죠. 번거로운 교체 없이 언제나 최적의 상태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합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로 음식물 쓰레기 부피를 구십 퍼센트 이상 획기적으로 감량합니다. 실제 처리 과정을 직접 확인해 보세요. 강력한 분해력으로 음식물 쓰레기가 빠르게 사라집니다. 복잡한 조작은 이제 그만. 직관적인 터치스크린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당신의 선택, 이제 음식물 쓰레기 걱정 없이 깨끗한 주방을 경험하세요. 차세대 음식물 처리기로 당신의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